안녕하세요. 아틀란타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김산 부동산입니다. 오늘이 3월 12일인데요. 아틀란타는 벌써 여름이 온 것 같네요. 오늘 낮 기온이 70도를 넘어서 한여름처럼 반팔을 입고 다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먼저 한인들이 가장 많이 사는 스와니에 있는 스와니 City Hall 광장을 보여드리고 플라워리 브랜치 시티에 있는 30만 불대 가격 대비 아주 잘 지어진 새 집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건물이 스와니 City Hall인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잘 지어진 건물 주변으로는 식당, 옷가게, 미장원 등 여러 상가가 들어서 있는데요. 주상복합 형태로 아주 예쁘게 지어져 있습니다. 차들도 주차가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잘 해 놓았고요. 상가 앞쪽으로는 산책로와 공원, 그리고 야외 공연장 등 정말 아름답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많은 시민들이 산책도 하고 쇼핑도 하는 그런 공간이죠. 오늘은 코로나의 영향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좋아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공원 안에 있는 야외 공연장입니다. 각종 공연을 할 수 있는 큰 무대와 관람 좌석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모델하우스는 플라워리 브랜치에 위치한 서밋 레이크라는 단지인데요. 이곳은 약 200채의 집들이 지어질 예정이고 그 중에 약 100채는 벌써 다 지어져서 분양이 된 상태입니다. 가격은 30만대인데요. 요즘 둘루스나 스와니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가격대입니다. 스와니에서 약 20분 북쪽으로 올라오는 지역인데요. 많은 분들이 싸고 좋은 집을 찾아 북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.
이 모델 하우스는 헤이든이라는 모델 하우스인데요. 지붕에 커버가 되어 있고요. 앞면에. 그래서 이렇게 집 앞에 흔들 의자도 놓고 앉아 있을 수가 있죠. 비가 올 때도 많이 커버를 해주고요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모두 마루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좋은 컬러의 모든 재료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dining room이 있는데 굉장히 큰 창문으로 환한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, 부엌으로 가보죠. Granite로 깔린 island와 고급스러운 캐비넷, 아주 컬러가 예쁩니다. 그리고 walk-in pantry가 보이죠? 네, 물건을 많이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. Granite counter로 되어 있고요. Breakfast area도 보이죠? 네, 싱크대가 있는데요. Granite로 크게 깔린 island가 있고 그 안에 싱크가 있습니다. 아주 깊은 싱크죠. 편하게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. Breakfast room을 지나 patio가 보입니다. 이 patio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굉장히 flat한 편편한 backyard가 보이네요. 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private한 backyard입니다. 굉장히 넓은 땅입니다. 네, 부엌에서 이 living room이 바로 연결이 돼서 다 보이고요. Fireplace, 적당한 사이즈의 living room이 모두 마루로 처리되어 있어 깔끔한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층에 이 guest room이 하나 있는데요. 적당한 사이즈의 아주 깔끔한 빛이 환하게 들어오는 그런 guest room이 있습니다.
네, closet이 있고요. 자, 그럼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집은 방 5개, 화장실 3개, 약 2500 square feet의 집입니다. 2층으로 올라와서 바로 왼쪽에 master bedroom과 bathroom이 있습니다. 아주 적당한 크기의 master bedroom인데요. 굉장히 큰 창문이 있어서 아주 환합니다. 바깥으로 시원한 바깥 풍경이 보이는군요. 네, 화장실 master bathroom을 보겠습니다. 적당한 사이즈에 깔끔하게 되어 있는 master bathroom이죠. Granite counter가 깔려 있고요. 큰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. 아주 시원해 보이는군요. Bathtub 위에 창문도 있고요. Shower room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. 큰 사이즈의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고요. 타일로 ceiling까지 거의 ceiling까지 다 붙어 있습니다. 화장실이고요. Toilet. 네. Walk-in closet, closet도 아주 적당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옷을 많이 걸 수 있는 공간이 있죠. 네, 밖으로 나와서 왼쪽으로 네, laundry room이 있습니다. 적당한 사이즈의 laundry room이고요. 또 방이 하나 더 있죠. 아주 환한 방입니다. 방마다 큰 창문들이 다 있어서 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또 이 집은 로프트라는 개념에 아주 2층에 확 트인 공간이 있는데요. 구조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은 서재, 컴퓨터룸, 공부방, 아이들 놀이방 등 여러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는 방이고요. 굉장히 큰 창문이 또 바깥으로 backyard를 시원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.
방이 또 하나 있고요. 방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합니다. 다른 방들 사이즈는. 모든 방에 closet이 되어 있고요. 2층 hallway에 화장실입니다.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는 화장실이 보기가 좋습니다. 네, 또 다른 방이 있고요. 그래서 이 집은 전체 방 5개에 화장실 3개로 되어 있는데요. 그 중에 방 하나 또 full bath 하나가 아래층에 있어서 아래층에서도 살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요즘 그런 구조를 선호를 하고 계시죠. 방마다 환한 창문들이 인상적입니다.
오늘은 스와니 City Hall과 플라워리 브랜치에 있는 새 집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다음에도 상가 건물과 좋은 주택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이나 건물을 사시거나 파실 분들은 404-934-0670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히 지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